예, 지금부터 이천십오년 삼월 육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아, 찬송가 백오십칠 장 겟세마네 동산에서 최후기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최후 기도하시고 갈보리산 십자가를 죄인 대신 지셨네. 엘리 엘리 부르시며 고통당한 예수여, 우리 위해 괴로움 짐 주님 홀로 지셨네. 무슨 죄로 우리 주님 십자가를 지셨나. 하나님 뜻 이루려고 고난의 길 가셨네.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우리 주님 예수여, 환난 날이 닥쳐와도 주를 보게 하소서. 다 이뤘다 하신 주님 내가 바라봅니다. 내 가는 길 험하여도 주님의 길 피할까. 주님 가신 길 나도 걷게 하시고 주님 뜻과 그의 나라 간구하게 하소서. 주의 뜻과 그의 나라 간구하게 하소서.
예, 아멘. 예, 오늘은 시편 백사십오 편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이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리게, 알게 하리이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들을 붙드시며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는도다. 모든 사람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나이다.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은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로다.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로다. 아멘.
오늘 아, 이 시편을 읽으면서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그래서 따로 설교문을 쓰지 않고 이 시편을 여러 번역본으로 한 번씩 읽어볼까도, 그것으로 오늘 묵상을 끝낼까도 한번 생각을 해봤었는데요. 어쨌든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냥 오늘 이 시편을 읽으면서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나중에 기회가 나실 때 한 번 더 정독해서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시편도 어제와 다름없이 다윗의 찬양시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다윗의 찬양은 우리가 너무나도 정말로 배워야 할 모범이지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우리의 탄생의 비밀이자 임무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언제나 그와 함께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누군가를 위해서 노래를 불러준다는 것은 그 얼마나 아름다운 일입니까? 사람에게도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께 대한 찬양이면 너무나도 감동적인 것이겠지요. 아마도 이러한 감동을 우리는 매일 느끼기 위해서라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얼마나 찬양하십니까? 언젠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찬양 노래, 찬양송만 부르는 그러한 찬양을 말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감사함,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로 읊조리는 것만으로도 훌륭한 찬양이 됩니다. 함께 사역했던 한 전도사는 찬양을 곡조가 있는 것뿐만 아니라 오늘 하루, 이번 한 주간 하나님께 감사할 것을 다른 이들과 나누며 이야기하는 것 또한 찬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노래만 찬양이 아니지요. 감사함을 이야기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는 모든 기도가 찬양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러한 찬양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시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자, 다윗은 오늘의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어떤 분이신지 일 절부터 마지막까지 정말로 상세하게 기록을 해놓았는데요. 그 중에서 저는 오늘 십팔 절부터의 구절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주님은 주님을 부르시는 모든 사람에게 가까이 계시고 진심으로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가까이 계신다. 주님은 당신을 경외하는 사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그들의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구원해 주신다. 주님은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나 지켜주시며 악한 사람은 누구든지 다 멸하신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봤는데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고 지켜주시는 분이라고 합니다. 당연하지요. 직접 만드신 피조물인데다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에 따라 만드셨으니 얼마나 사랑스럽겠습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들을 더 가까이 하십니다. 어떤 이들이요? 즉 주님을 부르는 사람, 진심으로 부르는 사람, 경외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 이들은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시고 이들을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반대로 악한 사람은 누구든지 멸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본인의 형상대로 모양대로 지으셨지만 악한 사람은 다 멸하십니다. 그가 과거에는 착한 사람이었을지라도 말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부르고 진심으로 부르고 경외, 경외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찾고 계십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그것은 바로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간구하는 사람들의 모습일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멸하지 않으십니다. 왜요? 왜 그럴까요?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매달리는 사람들은 주님께서 싫어하시는 악인이 될 수 없기 때문이겠지요. 하나님을 진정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닮아가려고 애를 쓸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 깊이 간직한 채 살아갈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싫어할 일을 할까요? 못하죠. 아니요, 안 하죠. 그를 유혹할 마귀나 사탄이 그의 마음에 들어갈 여지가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절대적으로 믿고 가는 사람은 주위를, 주위로 눈을 돌리지 않습니다. 만약에 말입니다. 재미있는 영화가 눈앞에 있는데 옆 사람과 잡담할 마음이 생기나요? 아니면 집중해서 공부하는데 주위에 다른 것들이 나의 눈에 들어올까요? 산만한 사람들은 주위로 눈을 돌리겠지만 어떤 일에 집중하는 상태이면 그 어느 누구도 그 집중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사람은 다른 마음을 품을 수가 없지요. 반면에 나쁜 일에 집중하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나쁜 일에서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집중을 하기 때문에 그렇지요. 늪에 빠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남을 험담하고 헛듣기 시작하면 거짓을 지어내어서라도 끝까지, 끝까지 갑니다. 아주 무서운 일이지요. 나쁜 일에 빠진 사람은 다른 사람을 죽음의 길로 내몰지만 하나님께 빠진 사람은 다른 이를 구원의 길로 인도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십니까? 에잇! 내 옷도 버렸는데 나만 더럽게 있을 수 없지. 다른 사람도 더럽혀야겠다! 하고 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늪으로 끌고 들어오고 싶으십니까? 아니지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잘못된 것을 누군가 알려주면 거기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누군가가 너 옷 버렸잖아, 빨리 나와 그러면 그 사람을 끌고 들어갈 것이 아니라 그 사람 말에 따라 그곳에서 빨리 빨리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어야지요. 그래야 살 수 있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 사건이 있을 때 빠져나와야지요. 그리고 하나님께 찬양을 해야 합니다. 감사하다고, 용서해달라고, 구해달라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달라고, 나의 영혼이 너무나도 주님을 갈구, 갈, 갈구한다고, 간구한다고, 갈급한다고 눈물로써 기도드리고 찬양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실 때 어떤 마음이셨을까요? 오늘은 그 마음을 생각해 봅니다. 아픔과 고통 가운데에서도 나로 인하여 구원을 받을 많은 이들을 생각하시면서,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원받을 많은 이들을 생각하시면서 그 길을 걸어가셨을 것입니다. 육체는 힘드셨지만 영으로는 아마도 즐겁지 않으셨을까요? 우리의 길도 육체는 힘들지만 영으로는 즐거운 길이 되길 소망해 봅니다. 사람을 살리는 길, 사람을 살리는 일, 그 일이 가장 즐겁고 아름다운 길임을, 아름다운 일임을 다시 한번 믿어봅니다. 찬양합시다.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을, 그리고 찬양합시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깨워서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모든 이들을 주님 곁으로 돌아올 수 있는 단초를, 기초를 만들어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선 저부터 악인의 길에서 멀어져 하나님에게만 집중하는 찬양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나의 찬양으로 나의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른 영혼들도 함께 주님께 나아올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금요일입니다. 금요 예배 더욱더 많은 이들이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언제나 주님의 충실한 자녀, 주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믿음이 큰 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